주로 어떤 덕질을 하시나요?
저는 마블 영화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마블 코믹스라는 만화 기업인데 최근에는 이제 엠씨유라고 해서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라는 걸 만들어서 영화 쪽으로 산업을 넓히고 있고, 원래는 스탠리라는 그 마블 쪽의 대부로 불리는 할아버지가 있어요. 작가님이신데 그분이 시작한 만화를 토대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.
언제, 어떻게 마블 덕후가 되셨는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.
제가 초등학교 몇 학년 때였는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저학년 때 아이언맨 일 편이 나왔었거든요. 영화로. 그거를 극장에서 보게 됐는데 그거를 보고 마블에 빠져버렸습니다. 아이언맨이 너무 멋있어서 그래서 저는 그날 충격을 받아서 아이언맨에 대한 영어 에세이를 썼었는데 그 이후로 빠졌던 것 같습니다.
엠씨유 영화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영화는 어떤 영화인가요?
당연히 아이언맨이죠. <laughs> 아이언맨은 굉장히 매력적인 캐릭터예요. 엄청 재미있고 유머러스하고 게다가 엄청 똑똑해요. 그리고 그 마블 세계관 중에서 가장 부자예요. 그래서 엄청 매력적이랍니다.
마블 덕질은 주로 어떻게 하시나요?
마블은 로고를 가지고 만든 상품이 많아요. 그래서 돌아다니면서 어? 이 로고가 있는 박힌 상품 같은 거 보면은 집어다 사고 아니면 영화를 계속 돌려보거나 하거든요. 집에서. 그런 식으로 덕질을 하는 것 같아요.
마블 관련 행사는 어떤 게 있을까요?
제가 알기로는 코미콘이라는 거가 이제 마블에서 주로 참여하는 엄청 큰 행사인 걸로 알고 있고, 또 배우분들이 내한을 하시면 시사회 같은 것도 하고 뭐 팬미팅 이런 것도 하니까 그런 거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
혹시 덕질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덕질 에피소드는 어떤 게 있나요?
어, 제가 영화를 굉장히 많이 돌려보거든요, 집에서. 똑같은 거를 대사를 외울 정도로 계속 한 세 번, 네 번씩 계속 보는데, 어느 날에는 오늘도 이걸 또 봐야지 하고 딱 틀면은 동생이 항상 옆에서 아, 그걸 또 트냐고 제가 화를 낸 적이 있습니다. 그 정도. <laughs>
마블 시리즈가 영원히 안 끝났으면 좋겠다. 하나, 둘, 셋.
오, <laughs> 사실 제가 할머니가 될 때까지 계속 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
마블 세계관에서 살 수 있으면 나는 가서 살아보겠다. 하나, 둘, 셋.
세계관이 굉장히 다양하긴 한데 이게 영화를 만들면서 하나로 다 이어졌거든요, 세계관이. 그래서 이 한 세계관에 들어가면 모든 히어로를 다 만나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아이언맨이랑 뭐 스파이더맨이랑 다 알고 있는 뭐 토르나 이런 사람들 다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시민이 되더라도 그 세계관 안에 들어가서 살아보고 싶어요.
첫 번째, 삼촌만큼 사랑해.
아이언맨!
네, 정답입니다.
<laughs>
힘이 있으면 그만큼의 책임이 따른다.
톰 홀랜드. 아니, 스파이더맨.
네, 정답입니다. 자유의 대가는 크다. 항상 그래왔고 난 그 대가를 치를 것이다.
캡틴 아메리카.
네.
네.
어, 대사가 다 나오기도 전에 맞추셨어요. 네, 정답입니다. 이제부터 어벤져스는 내가 통제한다.
캡틴 마블.
오, 다 함께, 투게더.
어벤져스 투. 토니스타크.
오, 하루 종일도 할 수 있어.
아이언맨! 캡틴 아메리카.
네, 맞습니다.
I can do this all day.
예.
마블 덕질은 사실 엄청 세계가 무궁무진해서 저보다 훨씬 깊은 덕질을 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그렇다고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저처럼 영화도 좀 즐겨보시고 어, 캐릭터도 조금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